안녕하세요. Happyhan 채널입니다. 일 때문에 강원도 홍천강 펜션에 투숙하게 됐는데요. 예약한 방과 머문 방은 다릅니다. 어서 오십시오. 강원도 홍천강 야경입니다. 방이 남아 돌아서 넓고 화장실이 딸린 방을 관리인분께서 흔쾌히 투척해 주셨습니다. 강원도 인천, 인심 참 괜찮았죠? 근데 방을 급하게 바꾸느라 난방이 안 되어 있어요. 아, 추워. 최소 오 인분 각은 나오는 널찍한 방인데요. 화장실과 샤워실도 딸려 있습니다. 물론 간단한 야식도 먹을 수 있는 식탁도 있고요. 조리도 할 수 있는 싱크대와 조리기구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강원도 홍천강 펜션 지하수 수질이기 때문에 음, 지하수가 맞겠죠? 아, 제가 그래서 혹시 몰라서 관리인분한테 물어봤는데 지하수랍니다. 홍천 강물일 수도 있죠. 뭐 근데 지하수라고 하니까요. 음, 믿어야 되겠죠. 일단 테스트할 만 양만 남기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종이컵에 담았고요. 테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테스터기는 러시아산입니다. 먼저 전원을 켭니다. 그리고 calibration을 진행하겠습니다. 끝났네요, 벌써 calibration이요. 그럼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센서의 커버를 벗기고 테스터기를 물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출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자입니다. 일 차 팔십사 피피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차는 과연 얼마가 나올까요? 팔십이, 소프트 워터라고 되어 있고요. 삼 차는 칠십팔, 대체적으로 음, 나쁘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사 차는 칠십육, 오차는 칠십오입니다. 음, 결과적으로 음용수 적합성 여부를 판단해보자면 동원샘물 수질과 비슷합니다. 홍천강 지하수 수질 괜찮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